줄 서고 있습니다. 기다려야 돼요. 예, 제 한 십 년 단골집인 만두집인데 맛있는 걸 먹으려면 이 정도는 참아줘야죠. 저기 왜 띠용이라고 써져 있어? 응? 그리고 어떻게 띠용이라고? 한 십 년 된 단골인데, 아, 찐빵, 중국식 찐빵, 그리고 어, 중국식 만두, 아, 오리지널. 예. 벌써 침이 꾸뚝꾸뚝 넘어갑니다.
걔도 걔도 바쁘잖아. 가게도
오.
백년가게라고.
만두 하나 먹다가 내가 먼저 가겠네.
지켜주고
아,
아, 저, 저게 붙어 있으면은
그럼 순대, 순대 그
식기 후 담아드립니다. 기다려주세요.
만두 먼저 팔아요?
만두 맛있습니다. 만두 밑에요.
<laughs> 한 시간, 한 시간 넘게 기다리고 여기 와서 만두 이제서.
만두 한 팩?
네? 아니, 아니, 이만 원어치.
만두 몇 팩?
뜨거운 거 이만 원어치.
이거는 바로 넣으셔야 됩니다. 아니면 오시면 됩니다. 바로 안 드시면 이거 더 낫습니다.
아, 그래요?
노란색나 그거 드시면 이거 가비 하면 이거 더 맛있습니다.
음. 하나만 줘요, 나중에.
이거 세 개, 이거 하나, 이거.
예.
만두도 두 알 더 들어갑니다. 드셔보세요. 만두 진짜 맛있습니다. 서비스. 군가방, 계란빵, 찐빵 어떤 걸로 가지겠어요?
이게 한 시간, 한 시간 십 분 만에 먹는 만두입니다, 이게. 야, 참.
응?
맛있어요.
한 십 년 단골인데 뭘 맛있냐고 물어봐. 음. <laughs>
그랍니다. 그거 드시면 다 맛있습니다. 서비스 어떤 걸로 가지겠어요?
음.
서비스. 사장님 서비스 어떤 걸로 가지겠어요?
김밥.
두 개 다 찐빵이요?
됐어.
따뜻한 걸로 찜이 빠진 걸로.
김밥.
따뜻한 걸로 찜이 빠진 걸로.
어?
따뜻한 걸로.
따뜻한 거 하나. 아, 김 빠져도 돼.
찜이, 찜 빠, 찜이 빠진 걸로 드릴게요. 예, 바로 안 드시면 찜 빠진 것도 낫습니다.
예, 예.
너무 많이 생깁니다. 아.
맛은 있다. 근데 옛날에 동그랄 때가 맛있었는데, 찐빵 두 개 서비스로 주신다고.
몇 개 하려고? 몇 개? 네, 있습니다. 몇 개 사자고? 네, 네, 몇 개? 네, 팥이 없는 거? 네, 있습니다.
여기 앞에서, 저기 앞에서, 우리 한 시간 십 분을 기다리다 앞에서 달라 그러면 어떻게 해?
네, 네, 있습니다.
그죠? 예. 만두는, 아니, 중간에 낀, 껴서 달라 그러면 그냥 주는데, 너무 오래 기다렸어.
아니,
다 공갈빵 사러 오는 사람들.
네, 네. 차 매워요.
단무지 많이 넣어주세요.
잠시만요.
예.
이 위에 거는 따뜻한 겁니다, 예.
예. 혼자 일하셔. 두, 두 분이 하셨는데.
다 안에서 일을 합니다.
음.
가면 여덟 개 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안녕히 가세요.
예. 많이 파세요.
국가방 기다리세요.
이렇습니다. 찐빵. 찐빵. 찐빵, 찐빵. 아! 두 시간 못 채웠고, 한 시간 십오 분 만에 잔뜩 샀습니다. 아, 부자 된 기분입니다. 부자 된 기분. 예.
사십오 년 전통인 집이거든요. 여기 이제 쫄면 그리고 튀김 칼국수가 유명합니다. 저 고등학교 때도 여기 와서 먹었어요. 옛날 생각하면서 한번 들어가서 먹겠습니다. 따라오세요.